지난해 여름 장수군에 엄청난 폭우가 내리면서 산 정상에 있던 태양광 시설이 무너졌습니다. 산 중턱이 심하게 깎여나갔고 대형 구조물이 아찔하게 매달려 있지만 이런 상태로 벌써 10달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당장 1, 2주 뒤면 장마가 시작될 텐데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나금동 기자입니다.
장수군 천천면의 한 야산입니다. 지난해 8월 하루 237mm의 폭우로 무너진 12,000제곱미터 규모의 태양광 시설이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심하게 깎인 비탈면은 지금도 황토색 흙을 그대로 드러내 보기에도 아찔합니다. 산비탈 사이에는 배수를 위해 설치한 대형 콘크리트 구조물이 아슬아슬하게 걸려 있습니다. 사고가 난 비탈면입니다. 무너진 지 10개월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복구 작업은 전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산사태로 흙이 농지를 덮치면서 농민들은 한 해 농사를 망쳤습니다.
논이 한 1,000평 정도 된데 산태가 나서 한 600평 정도는 매몰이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또 남은 것은 그 토사가 밀려가지고 나락이 모가지만 남아가지고 추수를 못했잖아요.
그런데 올여름 장마를 앞두고 태양광 시설이 전혀 복구되지 않아 주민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밑에서 논이나 밭에서 일을 할 수 없는 형편이 되어 있어요, 지금. 비가 오면은 밀려 내려오면은 사람 뭐 덮어버리지 않겠어요?
장수군은 소유주에게 6차례 원상복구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소유주는 피해 주민들과 보상 문제가 마무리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복구를 미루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수군은 지난 14일 소유주를 산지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피의자 조서 받을 거고요. 이제 복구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의지가 없으면 집행으로 절차 안내해드리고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역대 최장 기간인 54일의 장마가 이어지면서 전국적으로 모두 27곳의 산지 태양광이 무너졌습니다. 이는 2019년 2곳, 2018년 6곳보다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국회에서는 피해 가능성이 큰 산지 태양광 발전 시설에 대해 정부와 지자체가 신속하게 복구하도록 법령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나금동입니다.